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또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낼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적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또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직접 기록했을까? 이제 이런 이야기를 또 하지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한쪽에서 믿음이 충만한 보수적인 사람들이 무슨 소리냐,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그냥 받아갖고 막 적었다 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뭐 그거는 뭐 그럴 수도 있지, 믿음으로 할 수 있는데 신학자들은 객관적으로 볼 때는 베드로 서신은 베드로가 직접 기술했기보다는 구술했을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까지 했던 얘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얘기는 아니에요, 사실은. 진지하게 듣고 있는데 신학자들이 하는 얘기고, 베드로 서신의 그 삶의 자리가 어떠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베드로가 평안한 가운데 이 베드로 서신을 기록했을까? 그것은 아니죠. 베드로가 베드로 서신을 기록했을 때는 고난의 자리에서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에 있을 때 기록했던 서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베드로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이 당했던 고난은 매우 극심했던 고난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어려움에 있는, 고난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격려와 큰 신앙에 도움이 되는 말씀을 전하고 있지요. 근데 분명히 오늘 서신에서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 베드로전서 4장 12절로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고난은 두 가지입니다. 개인적인 고난이 있고요, 신앙적인 고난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당하는 고난들, 어려움들이 있죠. 삶의 그 어려운 일 당하는 것, 뭐 가정사의 어려움이 있거나 뭐 인간관계 어려움이 있거나 또 여러 가지로 물질로 인한 어려움이 있거나, 이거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공이 당하는 공통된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지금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고난은 무엇이냐면 예수 믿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당하는 고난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았으면 당하지 않아도 될 고난. 그런 것이 여러분 있습니까?
그 일본의 MK 택시라고 있습니다. MK 택시는 일본에서 가장 최고 가는 택시 회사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MK 택시는 한국인이 설립한 택시 회사입니다. 놀랍게도 1960년대 일본으로 건너간 한국인 형제가 이 MK 택시를 그 당시 택시 10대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동생이 예수님을 참 잘 믿어요. 지금 MK 택시는 지금도 대단하지요. 우리나라 해외 연수 기업 중에 제일 많이 찾아간 기업이 MK 택시예요. 한국의 웬만한 기업은 MK 택시를 다 가서 왜 이렇게 이 택시 회사가 잘 되나 연수를 갖고, 최근에 뉴스 보니까 40명 직원 뽑는데 8,000명의 지원자가 몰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원자 중에는 대졸자도 많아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다 이제 은퇴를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설립자 중에 한 분이, 그 동생이 예수를 참 잘 믿었어요. 제가 이제 간증하는 거를 직접 들어봤는데, 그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 고향에 그 살 때 어렸을 적에 다 아무도 예수를 안 믿을 때 그 동네 형을 쫓아서 예수를 믿었대요. 근데 교회를 가는데 너무 좋더래. 어린 나이에 7살인가 9살 요때 무렵 이야기예요. 그 당시에 딱 아무도 교회 식구들 예수 믿지 않고 동네 사람도 그렇게 많이 예수 믿지 않을 텐데, 아니 교회 가만큼 너무 좋았대. 그래서 교회 예배 시간만 되면 쫓아가서 예배를 드렸대요. 근데 식구들이 예수를 안 믿으니까 그렇게 가지 말라고 하는데도 그냥 열심을 내고 가는데, 가기만 하면 제일 큰 형이 자기를 두들겨 패는데, 여러분, 아니 7살짜리 9살짜리 때릴 데가 어디 있어요? 죽지 않을 만큼 때렸대. 그런데도 그게 너무 좋아서 두들겨 맞고도 수요 예배를 갔는데 또 난리가 난 거예요. 앞에서 이렇게 시골 교회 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 식구들이 와서 아무개야 나오니라 예배 드리는데 상관없이 그 애를 끌고 나가가지고 두들겨 패기를 죽지 않을 만큼 애를 두들겨 팼다는 거예요. 근데 그날은 아, 오늘은 진짜 죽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아, 오늘은 맞으면 내가 진짜 죽겠구나. 그 왜 죽는 거예요? 왜 맞은 거야? 이 교회 갔다고 해서 맞은 거야. 도망을 갔답니다. 매 못 이겨서 도망을 갔대요. 시골에 도망갈 데가 어디 있어?
그런데도 집 식구들을 피해서 한 한 달이가 도망을 다녔다는데 그 소식을 듣고 교회 목사님이 성도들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아무개가 다 죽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그분 말씀이 자기 때문에 그 교회가 철야 예배를 드렸대. 자기 때문에 얘 죽게 생겼으니 얘 살려달라고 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철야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분 고백하시더라고. 그때 자기가 그 기도 때문에 살았고 지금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씀을 듣고 나는 맞아 죽지 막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있었고, 그분이 이제 일본에 넘어가서 형이랑 그 얘기하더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같이 창업한 우리 형이 나를 때린 것 같은데 진짜 때린 형은 따로 있습니다. 또 그러더라고. 큰 형이 때렸고 <laughs> 그 형은 넷째 형과 둘째인가 그렇고 자기는 여섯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말이 쉽죠, 여러분. 그 어린애가 그 예배에 나갔다고 그렇게 죽지 않을 만큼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다가 그 도망을 다니던 집에서 소 여물 끓이는 통에 빠져가지고 거의 그러면서 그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절대로 지옥 가지 마십시오. 내가 한 달을 여물통에 빠져가지고 펄펄 끓는 여물통에 빠졌다가 나와서 한 달 동안 내가 괴로웠는데 지옥은 절대 갈 곳이 못 됩니다. 지옥 가지 말라고. 자기가 이렇게 간증을 일본 사람들한테도 엄청 했대요. 예수 믿으라고. 근데 일본 사람들은 도대체가 이해를 못한대. 아니 가지 말려면 가지 말지 왜 가서 맞았느냐 그런데. 그거 참 알 수. 근데 자기도 알 수 없대. 지금 생각해도 자기가 미쳤지. 왜 그랬을까 싶은데 그게 믿음이죠. 그걸 강제로 할 수 없잖아요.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당하는 그 신앙적인 문제는 그게 영적인 문제입니다. 우리 또 얘기 막, 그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좋은 아버지야. 그렇게 말할 수 없이 좋은 아버지야. 근데 그렇게 좋은 아버지도 딸이 교회 간다고만 하면 정신이 나가는 거예요. 그런 분들 옛날에 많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서 당하는 고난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당하는 이런 고난은 여러분, 그거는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는 고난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 먹기에 달려있는 거라고 사실은. 각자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베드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예수 믿기 때문에 하는 그 고난 때문에 즐거워하라. 고난에 동참하는 것에 즐거워라. 이거는 쉽지 않은 얘기죠. 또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이 참 요 부분이 난 가장 특별하다고 생각해. 따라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개역 개정에는 이렇게 돼 있지만 그 전에 이 개역 개정, 요 성경 있기 전에 개역 한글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자, 먼저 베드로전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이에요. 4장 14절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여기 치욕을 당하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전에 개역 한글 성경에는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자, 개역 한글 성경 베드로전서 4장 14절 말씀 함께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욕 먹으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욕 먹으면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이게, 나는 이 말씀이 제일 귀하더라고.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여러분 욕 많이 먹는다? 욕 많이 먹어. 믿지 않는 사람들 욕 많이 먹잖아. 뭐 개독교라고 그러고 무슨 뭐 돼지도. 그때마다 아, 우리가 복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는 그 낙심하지도 않아요. 믿지 않으니까 그런 소리 하는 거지. 저 지옥에 안 갔다 왔으니까 저런 소리 하는 거죠. 아직 죽어봐라, 이제 내 속으로 내가 죽어봐라, 인간아. 아이고, 얼마나 후회하겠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무슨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냥 뭐 잘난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아이고, 조금 있어봐라. 너 곧 간다. 너 곧 가는데 아주 그냥 얼마나 후회하겠냐. 아, 되지도 않는 소리를 막 그냥 막 욕을 하고. 우리가 뭘 그 사람들한테 달래기를 했습니까? 무슨 어떻게 뭐 피해를 끼쳤습니까? 근데 영적인 문제예요. 안 된다고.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욕 먹은 적 있으세요? 여러분, 욕 먹는다고. 여러분, 찬양대 봉사하지, 우리 권사에 뭐 남녀선교회 뭐 장로님들 할 때 욕 꽤나 먹어, 여러분. 희한하게 욕 먹어. 똑바로 하라고. 내가 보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만 똑바로 하면 돼. 근데 꼭 봉사 안 하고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꼭 그런 소리 합니다. 꼭 뒤에서 수군거리고 뭐 되지도 않는 소리를 만들어내고, 아니면 말고야. 세상 무책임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생각하죠. 아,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우리가 복이 있다. 욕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랬어요? 욕 먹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랬어? 그럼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 사람 미워하지도 마세요. 아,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복 받은 거야. 그러니까 예수 믿고 봉사하면서 막 이상한 소리 들려오면 여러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세요. 시험에 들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복 있는 거야. 그럼 그거 아무 문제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를 못 견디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데 막 칭찬만 듣는다. 여러분 하늘에 상급이 없다? 무슨 상급이 있어? 세상에서 받을 거 다 받았는데.
욕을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얼마나 이게 복된 말씀이에요. 나도 이 말씀을 내가 신학교 다닐 때마다 내 가슴에 새겼다니까. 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욕을 먹으면, 내가 사역을 하면서 되지도 않는 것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욕을 먹으면 그게 복이 있는 소리다. 나도 여러분 엄한 소리 엄청 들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내가 하는 게 있죠. 절대로 나를 욕하는 사람을 내가 미워하지 않는다. 절대로 욕, 나한테 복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뭐 옳다 그러다 내가 얘기 안 한다. 네가 기도하면 되지. 뭘 쫓아가서 옳다 아니다 뭘 얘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봉사하다가 막 들려오는 여러 소리가 있어. 우리 자녀들 치리하면서 하는 들려오는 소리가 있어. 근데 그게 하나님 앞에 올바르면 아무 문제, 더 내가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도 얼굴 표정이 욕 안 먹고 싶어. 여러분 표정 보니까 욕 안 먹고 싶은 표정이야, 여러분. 그러니까 신앙생활하고 봉사하다가 억울한 일 당하고 되지 않는 소리 들려도 낙심하지 마세요. 아, 우리가 더 복이 있겠구나. 우리 교회가 더 잘 되겠구나. 형통하겠구나. 왜? 교회는 설립된 교회는 초대교회부터 고난받았어. 어려움이 있고. 근데 베드로가 그거를 겪었던 베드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고, 베드로도 여러분 옥에 갇히고 여러분 어려움을 굉장히 많이 당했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어떤 것도 뭐라고요? 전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를 들었음에도 베드로는 낙심하지 않았다. 욕을 안 먹으려고 몸부림치지 마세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여러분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통령도 3명, 4명밖에 안 좋아해요, 여러분. 여러분, 아버지라고 자식들이 여러분 다 좋아할 것 같아? 다 달라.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아, 내가 복이 있겠다. 그렇게 믿음으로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 제 말씀에 은혜 받는 사람은 욕 먹는 사람이고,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는 사람은 아직 욕을 안 먹은 사람인데, 아, 욕을 안 먹는 게 좋긴 하지, 여러분. 그러나 욕을 먹어도 희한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13장 12절로 13절 말씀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겪었던 삶의 자리였었어요. 예수님께서 치욕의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던, 우리도 그 치욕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믿음으로 나가자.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사실 우리 시대는 예수 믿기 참 좋은 때죠, 여러분. 예수 믿는 거지. 안 그래요? 그 전에는 말도 못했어요. 지금 참 예수 믿기 좋을 때입니다, 여러분. 더욱더 우리가 믿음의 열심을 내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베드로는 또 얘기를 합니다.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따라하겠습니다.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라. 베드로의 시대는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었다고. 유대인들이 손가락질했다니까. 너 어떻게 예수를 믿냐? 어떻게 예수가 우리의 메시아가 될 수가 있냐? 그 십자가에 맥없이 죽은 예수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느냐? 그게 부끄러운 일이었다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때 그렇게 교회를 예수를 향해서, 교회를 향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핍박하고 그랬던 사람들은 다 사라졌지만 복음은 사라지지 않았죠. 예수 믿는 사람도 사라지지 않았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자, 베드로전서 4장 16절 말씀이에요. 함께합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말씀드렸지만 모든 고난은 다 지나갑니다. 사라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1년 365일이 맨날 고난주일이야. 고난주간이야. 그 맨날 찬양도 그냥 뭐 맨날 그냥 뭐 기도도 맨날. 그런데 고난 벌써 월요일 날 했는데 벌써 금요일이야. 예수님 곧 부활하십니다, 여러분. <laughs> 예수님 곧 부활하신다고. 그 고난의 자리가 다 지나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인생이 다 지나갔는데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까? 하나님 은혜밖에, 감사밖에 할 수 없겠지. 그런데 이 고난의 자리에서 힘들고 어렵게 세상에서 살았지만 그래도 믿음을 지키고 살았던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복되게 하시고 형통케 하시면 그게 얼마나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거를 잊지 말아야 돼요. 모든 것은 다 지나갑니다. 다 지나가요. 나도 오래 산 거는 아닌데 이렇게 가만 보면 수없이 많은 연예인들이 지나갔어. 그 유명한 연예인들이 지나갔어. 그 며칠 전에 그 이경규 씨가 그 텔레비전에 나와서 한 얘기가 나는 정말 그 보통 사람이 아니다. 이경규 씨가 이게 참 보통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을 느낍니다. 다른 업종은, 다른 종목은, 다른 그 일은 30년, 40년, 50년 하면 장인이 된대. 그건 맞죠. 그렇죠? 존경받는데. 근데 이 연예 직업은 아무리 30년, 40년, 50년을 해도 인기가 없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사라진대.
자기가 이 바닥에서 40년 넘게 해오지만 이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은 점점 불러주는 데가 줄어들고 있대. 아무리 저도 가만 보니까 그게 맞아요. 그분은 그래도 계속 활동이라도 했어. 활동했던 사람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다 사라졌더라고. 그 전에 제가 어렸을 때 텔레비전 틀잖아요. 그러면 가요가 무슨 가요인 줄 알아요? 가요가 맨날 나오는 가요가 신라의 달밤이 그렇게 나왔습니다. 아, 신라의 달밤이야. 나 텔레비전 틀기만 하면 신라의 달밤이야. 그렇죠? 또 나오는 거 눈물 젖은 두만강. 이놈의 그렇게 나왔어요. 그때는 실향민들이 많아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뭐 맨날 텔레비전 틀기만 하면 맨날 그거 그 타령이야. 맨날 그 타령이야. 그냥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뭐 이러면 말이야. <laughs> 술을 부르는 노래, 술을 부르는 노래. 그거 지금 요즘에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들을 수가 없네. 그러면 요즘에 막 유행하는 것도 이게 영원히 됩니까? 사라집니까? 지나간다고 없어진다고. 그거에 비하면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고난은 없어요. 영원한 고통은 없어요, 여러분. 지나간다고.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만이 남는 거죠. 한번 식구들이랑 밥을 먹으러 갔는데, 아, 무슨 마늘을 먹었는지 진짜. 여러분, 마늘 하나 먹었는데, 마늘 한쪽 먹었는데 입 천정부터 입 식도까지 진짜 지옥 같더라고 진짜. 안 가라앉아요. 야, 무슨 마늘인데 그래 그거. 안 가라앉아. 물을 입에 머물고 있고 뭐 빵을 입에 뭘 해도 안 되는 거야. 그때 내가 식구들한테 그랬어. 이게 계속되면 지옥이다. 이게 계속되면 지옥이다. 얼마나 아린지 진짜. 그런데 그것도 어떻게 해요? 지나간단 말이에요. 지나간다. 코로나가 영원할 것 같아서 지나가지. 성경의 부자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부자는 영원히 부자일 줄 알았어. 그렇죠. 이 땅에서. 그런데 죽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 부자는 심판 가운데 놓여졌고, 거지는 영원한 거지가 안 됐지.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안겼다. 우리가 고난당하고 힘겹고 어려움을 당해도 그것이 곧 지나가며, 그리고 그것이 영광의 자리에 서게 됨을 잊지 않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고난주간 오늘 성금요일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참 이 동양 사람하고 서양 사람하고 참 다른 게 뭐냐면, 우리는 이제 금요일 되면 오늘이 성금요일 예수님 죽으신 날이십니다. 금식하지 못해도 오늘 하루는 금식해야 됩니다. 막 그런다. 우리도 그렇게 또 신앙생활 했고, 우리 신학교 다닐 때마다 그 교육을 받고, 선배들이 야, 뭐 고난주간에 뭐 금식하는 사람도 있고, 금식 못하면 오늘만큼은 해라 막 그래갖고 막 생으로 굶기고 막 그랬어요, 여러분. 한참 먹을 때 막 그냥. 지금도 기억나네. 우리 신학생들이 그래, 오늘은 성금요일이니까 금식하자. 그래서 다 금식하기로 이제 결심을 하고 하는데 한 아이가 짱구를 집어먹었어요. 무의식적으로 집어먹은 거야. 딱 하나, 짱구 하나 먹었어. 근데 그걸 혼자만 먹고 대문에 그걸 또 본 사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좀 마음에 걸린 거야. 이제 금식이 깨졌잖아. 금식이 깨지니까 이제 이거 어떡하나 싶었고, 이제 선배를 찾아갔어요. 우리가 이제 우리 동기들이 선배님, 얘가 이거 금식을 깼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게 깨졌, 금식이 깨졌다고 장탄책을 하고 있던데, 우리 그 선배님이 예, 금식 때우는 방법이 있다 그러는 거야. 깬 금식을 때우는 방법이 있대. <laughs> 처음 들었어요. 이게 뭡니까? 두 배로 하면 된다 그러더라고. 옛날에 우리도 그렇게 교육받았다, 여러분. 그 기억하시는 분도 있나 모르겠어. 근데 그래서 금식이 깨지면 두 배로 때워라 그랬어. 권사님 그거 기억해? 그랬었어. 우리 그때 그랬었어. 그래서 그때 우리는 이제 그렇게 성금요일을 이렇게 이제 지내거든요. 설마 그냥 코가 빠져라 이러고 지낸다, 여러분. 근데 서양 사람들은 오늘을 제일 기뻐해. 희한해요. 오늘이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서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님이 죽으셔서 우리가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걸 축제처럼 여겨요. 그래서 성금요일이라는 거, 거룩한 금요일. 근데 이거는 축제와 같은 금요일이다. 그 신앙생활도 이제 두 가지 자세를 갖고 있는데, 물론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그거를 잊지 않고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는 것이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았음을 감사하고 부활의 영광스러운 아침이 다가옴을 기다리며 기쁨으로 우리가 오늘 성금요일, 고난주간 금요일을 보내시고 부활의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우리가 앞으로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지만 낙심하지 아니하고 고난에 동참하는 것으로 감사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욕을 먹어도 낙심하지 않고 더욱더 얼굴을 밝게 성령 충만하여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백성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욕을 먹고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고난받은 것을 결코 부끄러워하거나 피하지 아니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백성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 주간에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제단 쌓고 또 기도한 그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붙드시고 형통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늘문에서 우리 귀한 성도들 축복하실 때 드려진 예물 가운데 하나님 받으시고 30배, 60배, 100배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씌워지는 것의 구원의 역사가 강물처럼 넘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좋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